이루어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신의 모습이 빛으로 재현되는 듯하죠. 신의 자비롭고 또는 dignity한 그런 위엄 있는 모습의 눈동자와 함께 다시 인간에게 생명을 부여하는 그러한 빛이 바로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가장 특징은요, 인간을 창조하는 신의 모습에서 아담은 신에게서 무언가를 받기 위한 모습, 신은 인간에게 무언가 계시를 주고자 하는 모습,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인간이 바로 벌써 이 시기에 눈을 뜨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눈을 뜨고 이미 생명을 부여받은 모습으로 바로 신을 바라보고 있고 신에게 간절한 구원을 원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이러한 탄생으로 인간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했던 미켈란젤로는 신의 손길로 인한 인간의 위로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존으로 이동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또 이후에 아담의 이야기